안 주더라도 내가 돌아가게. 아니, 얘가 따라오니까 한 명 누구야? 커팅 될 것 같은데 내가 먼저 나가서 주면은 가고 안 주면 걸고 돈 다음에 네가 하면 되니까 내가 계속 끼고
경원아.
오케이, 내가 끼면 나 속이면 나 줘도 되고 나 속이면 되니까 내가 계속 그냥 계속 돌아갈게.
내려가 승민아. 오케이, 내려가.
제가 이쪽 볼게요.
그렇지, 그냥 막아줘, 그냥 막아줘, 그냥 막아줘.
박스 박스 박스. 같이 뛰어줘.
동원아 붙어야지. 동원아 붙어줘야지. 그렇지. 왜 서 있어? 강하게 붙어줘. 붙어줘. 그 자리 너 거잖아 다.
시간.
가고 있어.
세 개 내려.
아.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이것 좀 해줘요. 이것 때문에 신경 쓰여가지고 지금 못하겠네. 마무리! 아이고.
백커 백커 백커.
점 뜨지 말고, 점 뜨지 말고, 점 뜨지 말고.
3.
괜찮아. 수비 하나씩만 해봐, 하나씩만 괜찮으니까.
자, 공격이 하이가 있으면 좁혀줘야지.
열화이팅!
엄청 크네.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저 사람 누구야?
몰라. 처음 봤어.
움직여줘. 움직여줘. 그렇지. 안 돼, 안 돼.
커팅해주고, 커팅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또 커팅해주고, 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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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한 개 이거 잠깐만. 오, 괜찮으세요?
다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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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친다.
아이고. 파울 두 개가 우리 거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coughs> 세다 승엽이 형.
박스 박스.
해줘야지.
<laughs> 어쩔 수 없다. <laughs>
무슨 뭐 되겠는데?
형 어쩔 수 없다.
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한 번 하자, 하나 하자.
아빠 화이팅 해줘야 돼.
하나 하자.
아빠 지금 힘들어.
그냥 주면 안 돼. 그냥 주면 안 돼. 주면 할 거 없어.
지금. 아빠 힘들어 지금.
붙어줘야지.
왜 안 받아줘?
경원이.
왜 다 보고만 있어?
봐줘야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DRF.
화이팅!
자, hand up하고 수비 하나 해보자. 수비 하나 해보자. 자, 콜해줘.
스크린 가면 하비에치 나오잖아.
응, 봐요.
좁혀주고. 그렇지. 이거 누구야? 성민아! 이걸 네가 봐줘야 된다고.
베이스 너무 쉬워.
빠! 빠!
성민아! 하이를 막아줘야 된다니까? 패스를. 지금 하이를 돌려주잖아.
야, 경호, 구건아, 로이스 잡아.
그걸로, 그걸로, 그걸로.
잡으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구건아, 하이 잡아, 하이.
경원아, 볼 핸들링 좀 도와줘.
도와주는 게 아니라 형 그건.
빨리 잡아줘. 야, 미다운 쳐봐, 해봐. 성민아, 연습했잖아. 해봐, 잡아줘. 해봐. 이게 좋네. 어차피 내 나가면 상당히 이렇게 할 거니까.
그래, 맞아. 이렇게 할 거야. 연습하기 딱 좋네.
받아줘야지.
어, 수비 좋다.
그렇지.
좋아, 괜찮아. 해봐, 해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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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3, 2.
그렇지.
Good, good, good. 야, 계속 해봐. 괜찮아, 괜찮아. 계속해, 계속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엘리트야, 엘리트.
아, 김영애 있는 거 같아.
엘리트, 엘리트.
저건 아깝구나.
졸라 뛰고 싶네.
챙겨오지 그랬어. 챙겨오지 그랬어.
어, 갑자기 재밌어, 재밌어. 재밌다, 재밌어. 좀 해보자.
주워크, 그렇지.
그렇지. 주고 또 하고. 그렇지.
그렇지.
다시 받아주고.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잘라줘!
반대 커팅.
올렸잖아!
그렇지.
그렇지.
Good, nice.
아니, 잡았으면 반대로 빨리 움직여줘.
볼 보고, 볼 보고.
반대에서.
네, 좋아. 하나 더 하자. 하나 해보자. Hand up, 뛰어들지.
그렇지.
좁혀.
수비, 수비.
자, hand up 가지고.
성비 high, high.
같이 봐야지!
성비야 넘어왔어, 넘어왔어.
빡!
뭐라고? 어.
성비야 너무 너무 오지 마.
자, 자, 한 번 더 해보자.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Good, 좋다. Good, good, good.
구건아, 구건아. 그냥 traveling이야. 끌리잖아, traveling이야.
원샷이래.
구건아, 스텝 정확히, 잘했네, 스텝 정확히. 끌린다.
아빠 화이팅 해줘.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시간.
응? 1분부터 잡아.
아, 1분이야? 아, 나 42초인 줄 알았어.
응, 1분부터 잡아야 돼. 응, 1분부터. 야, 오늘 또 차 졸라 개전쟁이네.
오늘 날씨 좋으니까 개운사에서 많이 온 거야.
그러니까 다 놀러 와가지고.
자, 수비 하나 해보자, 수비, 수비. 자, 콜 좀 하면서. 구건아, 방금 여기 나왔을 때 하이랑 로우가 같이 있잖아.
뭔데?
같이 봐야 돼, 너가.
왜?
한쪽으로 치우쳐주면 안 된다고, 알았지?
어?
뻥 맞았다고?
그렇지, 잘했어.
파스 저리 까줘.
다 누구야? 손만 좀 그렇지, 나가주고, 그렇지.
현주엽.
여기 누구야? 공바. 야, 반칙이야, 반칙이야,
아이고.
쏘리.
파울이야, 지금 반칙이야.
파울이에요? 파울이야?
더.
아, 오케이. Go. 1분 남았어. 남은 시간 1분.
누가 갈 거야?
아, 좋다.
주고, 주고! 가, 가, 가!
뭐야, 경영.
그렇지! Good shot, 경현이 good!
성준아, 앞에서 매치 누가 할 건지 정해, 정확히.
아, 이거 뭐.
앞에 매치, 앞에 매치 누가 할 거야?
너가 너잖아.
<laughs> 이걸 잡고 있어야 돼. 손을 놓으면 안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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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좁혀, 안 좁혀. 파울이야, 파울이야.
저거 현주엽 같은데.
야, 넌.
빵! 빵!
주고, 주고, 주고! 주고, 가까운데!
어, 좋아.
아, 파울! 야, 파울이지, 씨.
아, 이거 뭐야? 아, 동진 씨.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괜찮아, 경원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튀었다.
Good, good, good.
가, 가, 가.
조심, 뒤에 조심.
시간 있어, 경원아.
따라가줘, 따라가줘.
시간 충분해.
세트, 세트, 세트.
시간 충분해.
나이스!
Good, nice. 경호 여유 있다.
경현이 good, 경현이 good.
정원아, 여기 공이 들어가면 너 위치가 여기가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지.
6, 5, 4, 3, 2.
내거 두. 에이. 구멍이 어디야? 구멍아, 정수리 어디야?
나 올렸어.
됐어, 됐어.
저를 찍으세요.
아, 이거 엉덩이 좀 줄어든.